여러분, 전장의 판도를 바꾸는 강철의 괴물을 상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오늘 소개할 전차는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가상 주력 전차 T-864입니다. 빠른 기동력, 강력한 화력, 최첨단 방어 시스템까지 T-864는 단순한 전차가 아닙니다. 이것은 미래 지상전의 상징입니다. 지금부터 T-864의 탄생 배경, 기술력, 무장 시스템, 전투 시나리오, 그리고 미래 발전 가능성까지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T-1 개발 배경. 대한민국은 이미 세계적인 주력전차 K2 블랙팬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급변하는 현대전 환경 속에서 더욱 향상된 생존성과 네트워크 중심 전투 능력이 요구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국방연구기관과 방산기업이 협력하여 차세대 플랫폼을 구상했고 그 결과물이 바로 T-864입니다. T-864는 다음 세 가지 목표를 중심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초고속 기동성, 능동 방어 시스템 강화, AI 기반 전장 통합 시스템. T-2 기본 제원 및 성능. T-864는 4명의 승무원이 탑승합니다. 전장 약 10.8m, 전폭 3.6m, 전고 2.4m, 중량 약 60톤. 엔진은 1700마력급 차세대 디젤 엔진을 탑재해 최고 속도 시속 75km를 자랑합니다. 험준한 산악 지형이 많은 한국 지형에 맞춰 서스펜션은 유압식 능동 현가장치를 채택했습니다. T-3 화력 시스템. T-864의 주포는 130mm 활강포입니다. 기존 120mm 보다 향상된 관통력을 가지며 최신 날탄 APFSDS, 다목적 고폭탄, 대전차 미사일 발사가 가능합니다. 또한 자동 장전 장치를 통해 분당 12발이 사격이 가능합니다. 보조 무장으로는 7.62mm 동축 기관총, 12.7mm 원격 조종 기관총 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T-4 방어 시스템. T-864의 가장 큰 특징은 다층 방어 시스템입니다. T-1 복합 장갑 플러스 반응 장갑, T-2 능동 방어 시스템 APS, T-3 레이저 경보 수신기. 적의 미사일이 접근하면 자동으로 탐지 후 요격합니다. 또한 스텔스 도료 적용으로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였습니다. T-5 전자전 및 AI 시스템. T-864에는 AI 기반 전장 관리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실시간 드론 연동, 적 전차 자동 식별, 전술 데이터 공유, 이를 통해 네트워크 중심 전투에서 압도적인 정보 우위를 확보합니다. T-6 전투 시나리오. 한반도 북부 산악 지형에서 적전차 부대와 조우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T-864는 드론 정찰 데이터를 통해 적 위치를 선제적으로 파악합니다. AI가 위협 순위를 계산하고 가장 위험한 목표부터 자동 표적 지정합니다.
첫발 사격과 동시에 위치 변경, 고속 기동으로 반격을 회피합니다. 적 미사일 접근, APS 작동, 요격 성공. 단 3분 만에 전투 종료. 키캡 7 해외 시장 경쟁력. 세계 전차 시장에서 경쟁 모델은 다음과 같습니다. M1 아브람스, 레오파드 2, T-14 알마타, T-864는 경량화와 첨단 전자전 시스템에서 강점을 보입니다. 키캡 8 미래 발전 방향, 무인 전차 모드 개발, 레일건 연구, 완전 자율주행 전투 시스템. 향후 10년 내 차세대 전장 플랫폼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슬레이트 엔딩 멘트. 오늘은 대한민국의 미래 전차 T-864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T-864가 세계 최강 전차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로켓불 원하시면 체크 표시 더 길게 8000단어 버전, 체크 표시 더욱 현실적인 군사 분석 버전, 체크 표시 미국 시청자용 영어 버전, 체크 표시 썸네일 문구 플러스 바이럴 제목 플러스 해시태그 말씀해 주세요 불.